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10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X 본선 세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자, 블랙 드래곤의 탐조님 와이번 게일 480 볼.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태미니님의 드랜소드 360 볼. 자, 볼 대 볼의 배틀. 자, 두 베이가 모두 볼축을 썼는데 예, 장기전으로 갈 것 같고요. 일단은 무게 쪽은 드랜이 높긴 한데 형태는 와이번이 괜찮은 것 같고, 일단은 균형이 어디서 어떻게 망가지는가 거기 따라서 조금 승패가 갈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드랜 크게 한 방 먹였습니다. 자, 한 방 맞고 기울어지는 와이번 게일 스핀 피니시. 자, 와이번 후반에 갑자기 확 무너지는 느낌이 들었죠, 밸런스가. 아, 드랜소드가 2연타를 크게 먹였는데 오히려 반동으로 자기가 터진 것 같아요. 자, 스코어는 2대1. 우연히 버스나 오버 뭐 안 나오면은 장기전이 될 것 같아. 아, 오버 피니시 나왔습니다. 장기전이 될 것 같다더니 <laughs> 바로 끝나버렸어요. 드랜이 자꾸 자기 반동에 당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자, 블랙 드래곤의 탐조 준결승 진출. 자, 이어지는 본선 네 번째 경기, 블레이크님의 조합입니다. 나이트 랜스 960 포인트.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유리아님의 조합입니다. 드랜소드 360 테이퍼. 둘 다 초반에는 어느 정도 질주를 하면서 난타전을 벌일 가능성이 크겠군요. 자, 역시나 시작부터 질주하면서 찍어봤고, 후반에는 역시 스태미너전으로. 자, 지금 랜스 같은 경우는 지금 쓰고 있는 ratchet이 960예요. 960인데 960 공기 저항력이나 접촉 면적이 적은 것 때문에 포인트를 써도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드레니 스핀. <laughs> 자, 첫 번째 배틀은 드랜소드가 스핀. 오, 자, X-대시를 시도한 나이트 랜스. X-대시 먹인 게 조금 타격이 크길 바랍니다. 자, 이제 후반 스태미너전으로 드랜소드 원심력 그렇게 많이 떨어진 것 같지가 않아요.
자, 요 상황이면은 방금 전 이제 first battle하고 같은 상황이 나오겠는데, 자, 두 베이 모두 스핀이 떨어져 갑니다. 자, 드랜소드 스핀. 자, 나이트랜스 스핀으로는 일단은 점수 따기 힘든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오버나 뭐 <laughs> 스핀 외의 방법으로 이겨야 하는데, 쉽지 않아 보여요. 자, 드랜 스핀. 자, 드랜소드 나쁘지 않게 야금야금 one finish 스핀으로, 오버 피니시. 자, 압도적인 점수차로 콜드게임 유리아님이 준결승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본선 네 번째까지 경기가 모두 종료되었고요. 저는 준결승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